두 분 다 혈당이 높으시니까 본인도 해야지, 관리를.
네, 그렇죠.
음.
공복인데 지금 안 드셨는데 저 정도면 좀 높으신 거 아닌가?
그럼 공복은 백이야, 정상이. 백 미만이어야 돼.
어머, 세상에, 저 컵라면하고.
저거 왜 이렇게 많지?
아, 빵을 왜 이렇게 많이 사놓으셨지?
빵을 왜 저렇게 많이 꺼내?
저런 당뇨에도 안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부모님께서 또 언제 돌발 상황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빠른 시간 안에 빨리 먹고 부모님을 돌봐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빵을 먹고 있어요.
진짜 그냥 간편하게 먹으려고 빨리 먹고 또 금방 또 일어나시면 또 케어를 해야 되니까.
그렇죠. 네. 그렇죠.
쉴 틈이 없네.
아이고, 계속 하루 종일 움직이시고 일하시니까.
그렇지. 응.
아유, 이제 좀 쉬신다. 이제 안마하신다.
아, 다행이네.
아, 그쵸. 안마해주면 좀 우리가 풀리죠, 피로가.
음, 그럼, 그럼, 그럼. 뭐야, 잠드셨어?
그쵸. 피곤하시니까.
음.
음, 눕자마자 그냥 바로 주무시고.
아, 어, 졸려. 이거
잠든 지 얼마 되지도 않으셨는데 또 금방 일어나시네.
어, 핸드폰이 또 깨웠네.
여보세요?
어, 너 왜 안 나와?
어머, 뭐 오늘 약속 있었니?
그래, 너 나랑 약속했잖아.
그래? 어, 깜빡했네.
얘, 얘가 정신이 없네, 얘가.
어머, 이제, 이제 기억이 난다. 야, 어떡하면 좋지?
아이고, 약속이 있는데 그거 지금 깜빡하신 거예요, 보니까.
나도 가끔 저러는데.
두 분을 케어하다 보니까 제가 정신이 없어서 깜빡깜빡할 일이 많이 있습니다. 정수기 물 따라서 마신다는 게 잠깐 사이에 그걸 까먹어서 막 물이 넘쳐 흐르는 적이 한두 번이 아니고요. 중요한 일이 있으면 핸드폰 알람을 해놓는데도 새까맣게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그냥 잊고 있다가 나중에 알게 될 때가 많아요.
사실은 제 건강을 제가 챙긴다고 하면서 많이 까먹거든요. 부모님이 두 분 다 치매시기 때문에 저도 약간 우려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깜빡거리는 그 습관도 점점 많아지고 제 건강을 놓치고 가다가 저도 좀 심해지지 않을까, 그런 것들이 가장 걱정이 돼요.
공복인데 지금 좀 높으신 거 아닌가? 아, 빵을 왜 이렇게 많이 사놓으셨지?
빵을 왜 저렇게 많이 꺼내? 나도 가끔 저러는데.
<laughs> 그렇죠?
아유, 걱정되네.
해놓고 어 이건 뭐였지? 이렇게 깜빡깜빡 하시고 또 이 위기의 주부님도 가족력이 있으시니까 더 걱정이 좀 되실 것 같아요.
음, 음, 음.
저는 보면서 각종 빵들을 드신 것도 그랬지만 빵으로 끼니를 매번 때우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네.
근데 문제는 이런 식습관이 장기화되면 위기의 주부님이 갖고 있는 질병 중 두 개를 더욱 가속화시킬 수 있는데요. 두 개를 더욱 가속화시킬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당뇨병이고 두 번째는 치매입니다.
네.
치매.
우선 위기의 주부님이 드신 단팥빵과 같은 단당류 함량이 높은 빵은 식후 혈당 스파이크를 급격히 올리는데요.
네. 그렇죠.
이런 증상이 반복되면 혈관의 내피세포와 췌장 내 베타세포를 손상시켜 당뇨병 위험을 높이게 됩니다.
아, 그래.
실제 혈당이 높으면 치매 위험도가 십팔 퍼센트 높아지는 만큼 뇌 건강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혈당 관리도 동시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아, 그러면은 당뇨병이 치매 위험까지 같이 높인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네, 이렇게 고혈당이 치매까지 유발한다는 것이 조금 의아하실 수도 있으실 텐데요. 그 원인은요, 이 고혈당 상태가 장기화되면 발생하는 당 독성 때문입니다. 당 독성은요, 체내에 남아서 떠도는 당과 단백질들이 만나서 최종 당화산물이라는 독성 물질로 변한 것을 말하는데요. 이러한 당독성은 뇌의 신경세포를 사멸시켜서 알츠하이머병을 일으킬 뿐 아니라 뇌혈관을 또 막히게 해요. 혈관성 치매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는 거죠. 위기 주부님이 최근 들어 더 깜빡깜빡하는 이유는 바로 이 고혈당에 의한 당독소로부터 공격받고 있는 것이 아닌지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고혈당이 어떻게 뇌혈관 건강 그리고 혈관성 치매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이해하기 쉽도록 제가 간단한 실험을 준비했는데요. 자, 비커를 둘러싼 관을 우리의 뇌혈관으로 가정하겠습니다.
아, 저기 혈관이다 생각을 하고요.
음.
깨끗한 혈관에 혈액을 투입하게 되면 자, 이렇게 막힘없이 흐르는 것이 정상적인 거죠. 자, 그런데 만약 고혈당으로 인해 끈적해진 혈액이 들어가자 제대로 흐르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진짜 보기만 해도 끈적끈적해서 잘 흐르지가 않네요.
위기의 주부님의 일상에서 살펴보면요, 전신 건강에 독이 되는 행동이 또 있습니다.
어떤 거예요?
바로 수면 부족입니다.
아,
실제 치매 환자를 모시고 사는 가족들의 경우에는 수면 장애를 겪는 경우가 많은데요. 수면 장애가 발생하게 되면 뇌세포도 쉬어야 하는데 쉬지 못하고 계속해서 활동하다 보니 신경세포가 손상이 일어나 뇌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아까도 너무 피곤하셔가지고 안마 받다가 그냥 잠들으시고 하셨잖아요.
그쵸. 맞아. 예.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치매 앓고 계신 부모님을 모시다 보면은 수면 부족 현상은 당연히 일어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수면이 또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요. 치매를 유발하는 대표적인 원인이 바로 베타 아밀로이드인데요. 이 베타 아밀로이드는 끈적끈적한 물질로 그물망을 형성해서 낮에 활동하는 동안 뇌조직에 축적이 됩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축적이 되는데 우리가 치매 증상을 겪지 않는 이유는 바로 수면을 통해서 이 베타 아밀로이드를 자동적으로 제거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지금 현재 위기의 주부님은 수면 자체를 잘 이루지를 못하시다 보니까 베타 아밀로이드 또한 제거되지 못해서 더욱더 인지기능 저하가 일어나고 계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휴대폰 어디다 뒀는지 모르고 리모컨도 찾고 막 이러는 것도 경도 인지장애에 속하나요?
자, 경도 인지장애와 건망증을 구분할 수 있는 간단한 예를 들어볼게요. 냉장고에서 콩나물을 꺼내려고 냉장고 문을 열었어요. 그런데 이때 어, 내가 뭘 꺼내려고 했지? 하면서 주춤하다가 아, 콩나물 하고 바로 기억이 나면 건망증이에요.
아, 그거 저요. <laughs> 어, 다행이다.
<laughs> 그렇죠, 그렇죠.
건망증이구나. 네.
그런데 아, 한참 생각해도 아, 뭘 꺼내려고 했는지 <laughs> 기억이 안 나서 다른 걸 꺼낸다. 이러면 이제 경도 인지장애를 의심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치매는 이 냉장고가 콩나물을 보관하는 용도라는 것 자체를 그걸 까먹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위기의 주부님 일상은 뇌 건강과 혈관 건강에 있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글루타치온의 수치 또한 감소시킨다는 것입니다. 글루타치온에 대해서 혹시 아시는 게 있으신가요?
어, 저요. 저 알아요. 좀 미백? 그러니까 좀 예뻐지는 거? 약간 미용에 좋은 거? 약간 그런 거 아닌가요?
저희 친구들 사이에서는 글루타치온 먹는 사람 많거든요.
음. 예.
어.
근데 노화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해서 많이들 먹고 있어요, 현재도.
네, 두 분 모두 다 글루타치온에 대해서는 들어보신 것 같은데요. 물론 피부 미백이나 주름 감소 개선에도 도움이 되는 건 맞지만 음. 그보다 더 강력하게 전신 질환을 막아주는 천연 방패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천연 방패막이요?
네, 글루타치온이 천연 방패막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있는데요. 체내에서 자체 생성이 되면서 우리 몸이 병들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입니다.
아, 그...
하지만 안타까운 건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에서 점차 줄어든다는 겁니다. 체내 글루타치온은 이십 대에 정점을 찍은 후 꾸준히 감소하다가 육십 대가 되면 약 오십 퍼센트 이하로 줄어드는데요. 오십 퍼센트 이하로 줄어들어요.
아, 오십 퍼센트.
예, 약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중년기에 접어들면서 혈관이나 뇌 건강이 가파르게 악화되는 이유가 몸속의 여러 독소들을 제거하는 역할을 하는 글루타치온이 감소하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글루타치온이 내 몸속에서 이런 독소들을 어떻게 해결하느냐? 네, 저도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선생님까지 실험을.
먼저 요오드 용액을 혈관과 뇌 건강을 악화시키는 독소라고 가정하겠습니다.
내 몸이 평소에 저렇게 탁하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강력한 무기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글루타치온을 투여해 보겠습니다.
와. 어머!
아, 진짜 신기해.
어?
어머, 맑아졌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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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머!
아, 진짜 신기해.
어?
어머, 맑아졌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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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세상에.
어, 완전히 바뀌었네요. 하얗게 됐죠?
우와.
아, 신기해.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 몸속이 강력한 항산화제인 글루타치온으로 풍부해졌잖아요. 근데 이렇게 풍부해져 여기다가 다시 독소를 다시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뭐 다시 또 다시 흐려지거나 더러워지거나, 네, 그렇게 되지 않을까요?
다시, 다시 넣으면. 여기 글루타치온 있는데. 자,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어머,
어머. 어?
어머.
어머.
어?
뭐야? 어, 왜 안 변해요? 뭐야? 어, 왜 안 변해요?
다시 독소를 부어줘도 탁해지지 않습니다.
아, 신기하다.
예.
진짜 신기하네요.
예, 그 이유는요, 이미 몸속이 항산화제로 튼튼하게 다져져 있다 보니까 이런 독소 물질이 들어와도 바로 제거하는 강력한 항산화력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튼해져서.
예, 그래서 체내 항산화력을 올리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 이 글루타치온이 혈관과 뇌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본 연구들이 있는데요. 이 치매 환자의 경우 뇌 해마 부위에서 글루타치온이 크게 고갈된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 체내 또 혈당이 높은 당뇨병 환자들에게서도 체내 글루타치온 수치가 낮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큰일 났네. 번호가 생각이 안 나서 어떡하지?
내가 뭘, 뭘 적어내려고 그랬지?